왜 네 번째가 나오지?
예. 동북아시아의 굵직한 이슈들이 많은 지금 오늘 청와대가 하루 종일 거북선 해명에 나섰습니다. 그 이유는 바로 지난 십이일 전남에서 있었던 문재인 대통령의 이 발언이 배경이 됐을 것 같습니다. 당시 목소리 한번 다시 듣고 오겠습니다.
전남은 충무공 이순신 장군의 호국 정신이 서린 곳입니다. 이순신 장군과 함께 불과 열두 척의 배로 나라를 지켜냈습니다.
이 얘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화면 보시면 오늘 문재인 대통령이 이 시도지사 모임에 참석하기 위해서 부산을 찾았다가 부산에서 이렇게 거북선 횟집이라는 곳에서 오찬을 했습니다. 고맙습니다. 근데 이걸 갔다가 이제 고민정 청와대 대변인이 에스엔에스에 올렸다가 그냥 부산에서 오래된 유명한 횟집이다.
예.
오해 없기를 바란다라고 입장을 밝혔어요.
그러니까 뭐 오늘 오전 부산의 시도지사 간담회를 마치고 간 식당이 마침 이렇게 해서 이제 그, 그, 예, 그 미소하는 그런 그, 예, 예, 그것을 갖다가 그 띄웠는데요.
웃음 두, 예.
거북선 횟집. 어, 그래서 오해 없길 바란다 이렇게 얘기했는데 이렇게 한다고 해서 사람들이 오해를 안 할까라는 좀 의구심이 들고요.
예.
지금 문재인 대통령이 그 열두 척 발언을 했기 때문에요. 이순신 장군의 열두 척 발언을 지금 한, 한일 간의 어떤 무역전쟁의 이 가운데서 그 굉장히 강경한 발언을 했기 때문에 이 거북선 횟집이라는 부분이 이게 어떻게 보면은 이런 그 청와대의 어떤 이 한일 관계에 대한 대응에 있어서 이것을 좀 희화화하는 이런 측면으로 작용할 수도 있고요.
음.
아니면은 이것은 어떤 그 청와대가 어떤 국민에게 주는 혹은 외국에게 주는 메시지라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데 식당 이름이라든지 이런 부분도 하나의 메시지적인 차원에서는 이것을 충분히 사전에 좀 스크린을 했어야 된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근데 임진왜란 때 이렇게 승전보를 했던 이순신 장군이 언급된 게 이 부산에 있는 한 횟집만이 아니에요. 화면 같이 보시면. 오늘 청와대에서 강선우 부대변인, 이, 이걸 여쭤볼게요.
네.
오늘 존 볼턴 보좌관하고 정의용 실장이 청와대에서 만났을 때, 회동을 했을 때 뒤에 또 거북선 모형이 있었단 말이죠.
네. 네.
이것도 또 공교로운 겁니까?
어, 청와대 해명은 그 자리에 계속 있던 거북선이라는 얘기입니다. 근데 계속 있었는지 아니면 이번에 새로 등장했는지는 지난번 사진들과 비교해보면 이건 쉽게 그 판명이 날 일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청와대가 뭐 뭔가 뭐 횟집 이름이나 이런 거 관련해서 큰 의미를 부여하지 않는 데는 이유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 문재인 대통령이 앞서 이선, 이순신의 열두 척 발언을 하셨던 거는 역사적 사실을 그냥 한번 짚고 우리 국민이 다 함께 담대하게 그냥 나가자 이런 메시지를 충분히 주는 수가 있었는데, 근데 이번엔 좀 다르지 않습니까?
네. 예.
뭔가 음식점 이름이 우연히 거북선이고, 그렇다면 이게 외교는 상대가 있는 싸움이잖아요.
예, 예.
그렇다면 일본에서 일부 좀 그 바르지 못한 생각을 가진 세력들이 이거를 뭔가 가짜뉴스에 활용한다던가 아니면은 대한민국이 뭔가 그 이번 사태를 대하는 자세가 이렇게 가볍다라고 악용할 소지가 있기 때문에 청와대에서 이걸 한번 짚고 넘어가야 되겠다 그렇게 생각을 한 것 같습니다.
음, 이렇게 보시면, 예. 예. 김태현 변호사님은 어떠세요? 이걸 극일 메시지, 그냥 뭐 제가 생각할 때는 만약에 극일 메시지라면 너무 확대 해석인 거죠? 청와대 말대로.
아, 그렇죠. 그러니까 저는 그러니까 거북선 횟집 있잖아요. 그래서 사실은 뭐 문재인 대통령 청와대 관계자들이 야 어디 가서 밥을 먹을까? 일본한테 우리가 뭔가 메시지를 줘야 되니까 찾아보자. 거북선 횟집 아니면 뭐 독도 참치 뭐 이런 데로 가보자. 라고 해서 일부러 거북선 횟집을 찾아가서 일본에게 어떤 메시지를 주기 위해서는 뭐 굳이 그렇게 했다고 보지는 않습니다.
예.
그렇게 하지 않아도 대통령이 지금 일본한테 어떤 강경한 생각을 가지고 있다는 거는 이미 다 알려져 있는 사실이거든요. 그러니까 굳이 저렇게 뭐 식당 이름까지 저렇게 뭐 거북선 횟집을 선택해가지고 일본에 또 어떤 메시지를 주기 위해서 했다고 보지는 않는데 문제는 뭐냐면 아, 그 대통령도 그렇게 얘기를 했죠.
예.
저 오해가 없기를 바란다고 뭐 그렇게 얘기했다는 건데, 근데 문제는 아까도 저 자료 화면에서 좀 나왔지만 고민정 대변인의 페북이에요. 오늘 시도지사 간 다음에 뭐 식당을 뭐 갔는데 식당 이름이 마침 하고서는 이렇게 뭐 웃는 표시 두 개 딱 올렸거든요.
잠시만요. 준비가 됐나요?
네.
고민정 대변인의 에스엔에스 한번 다시 비춰주시겠어요? 예.
예, 저 맨 윗줄 보세요. 오늘 오전 부산의 시도지사 간담회를 마치고 한 식당이 마침 웃음 표시.
음.
그러니까 저것도 뭐 개인의 공간이라고 할 수는 있겠지만 청와대 대변인이 하는 표현이나 이런 것 치고는 너무 이런 상황들을 좀 희화화한다라는 거죠.
음.
저건 사실 예를 들어서 청와대에서 아무 말도 안 하고 있을 때 기자들이 어? 거북선 횟집이네? 혹시 어떤 의미가 있으세요? 아니 그게 아니라 유명한 횟집에서 간 겁니다. 이렇게 정리가 됐어야 되는데 고민정 대변인이 무슨 웃음 표시까지 해가면서 일반인들의 페북에다가 본인 의견 밝힐 때 저런 식으로 약간 웃음, 저 농담적으로 저렇게 어떤 의견을 밝혀버리게 되면 이게 어떤 의미에서 보면 진짜 메시지를 부여하는 측이 되는 것이거든요. 그러니까 좀 청와대 참모들이 본인이 아무리 에스엔에스 공간이 개인 공간이라 하더라도 본인의 얘기는 국민들에게는 청와대의 공식 입장으로 전달될 수밖에 없다는 이 엄중한 사실들을 좀 인식을 하시고 그리고 에스엔에스를 하시든 유튜브를 하시든 일기를 쓰시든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거북선 얘기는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진짜 본질로 가보겠습니다. 어찌됐건 한일 갈등과 이 동북아시아 정세를 놓고 존 볼턴 보좌관의 입에 시선이 쏠릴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 기자들의 쏟은 질문에 존 볼턴 보좌관 이렇게 답했습니다.
Do you expect South Korea? Do you think South Korea will back you up in Hormuz initiative?
We'll see you later.
자, 그런데요. 의외로 존 볼턴 보좌관이 정부의 외교안보 라인을 만나기 전에 오늘 오전에 제일 야당의 원내대표를 먼저 만났습니다. 그 모습 같이 들어보시죠.
볼턴 어, 저 보좌관과는 제가 작년에도 회동을 한 적이 있습니다. 어, 이미 볼턴 보좌관과는 어, 그런 인연 때문에 이번 방한을 앞두고 그 요청을 했었고, 미국 측으로서도 이 제일 야당인 자유한국당의 입장이라든지 자유한국당의 어, 여러 가지 현안에 대한 입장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관심을 표명한 것 아닌가 이렇게 생각합니다.
뭐 존 볼턴 보좌관이야 군사보호협정이라든지 호르무즈 파병 얘기를 분명히 뭐 우리 외교안보 라인과 얘기도 나눴을 거고. 근데 하종대 국장, 나경원 원내대표를 먼저 만났다라는 걸 우리가 의미를 부여해야 됩니까? 아니면 그냥 가볍게 넘겨도 되는 겁니까?
어, 사실은 뭐 이제 정부의 에, 공식 어떤 그 수뇌부를 만나기 전에 야당을 먼저 만났다 하는 거는 어, 부적절하지 않느냐 이런 얘기도 있을 수 있는데요. 사실은 제가 알아보니까 어, 나경원 자유한국당 원내대표하고 존 볼턴 어, 미국 백악관 국가안보보좌관은 어떤 개인적인 그런 인연 때문에 이번에 오기 전에 어, 나경원 대표가 먼저 부탁을 했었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이제 어, 오늘부터 이제 공식 일정이 시작돼가지고 뭐, 어, 우리의 정의용 국가안보실장부터 국방부 장관, 외교부 장관 이제 쭉 만나는 어, 일정이 열 시 반부터 쭉 낮에 오후까지 이어지는 거거든요.
예.
그러니까 아침 일찍 이제 여덟 시에 가서 만난 거예요. 그런 측면에서 제가 보기엔 뭐 그 어떤 정부를 뭐 무시하거나 뭐 그런 측면으로 했다고 그렇게 보기는 어렵고, 또 이제 나경원 대표가 부탁한 거는 지금 일본이 어떤 다른 전혀 상관없는 저기 우리의 강제징용 갈등 문제로 결국은 무역보복까지 왔는데 이런 문제에 좀 관심을 가져달라, 우리 측의 입장을 좀 지지해달라 하는 얘기를 했었고, 북핵 문제와 관련된 한미일, 어?
그렇죠.
삼가, 삼국의 협력이 매우 중요하다 이런 얘기를 했다고 하니까 사실은 어떻게 보면은 우리 정부가 하는 일에 하나 더 보태가지고 야당도 초당적으로 협조한다 이런 측면으로 봐도 충분히 이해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그렇군요. 어쨌든 내용이야 이제 앞으로 존 볼턴 보좌관이 떠났으니까 우리를 통해서든 뭐 미국을 통해서든 공개가 될 텐데, 그러면 그냥 우리가 상식적으로 생각할 때 강선우 대변인, 이인영 원내대표도 좀 만나서 여야의 목소리를 각자 듣고 뭐 이래야 되는 건 아닌가요?
네, 네. 그 나경원 원내대표가 밝혔죠. 본인이 먼저 요청을 해가지고 이번에 존 볼턴 보좌관이랑 만났다. 근데 존 볼턴 보좌관이 미국 의회 사람이 아니지 않습니까? 미국 정부 측 사람이죠. 그래서 오기 전에 우리 정부 측, 우리 그 예, 예를 들면 정의용 안보실장 등등과 만남을 이미 계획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뭔가 그 정부 측 대표와 만나는 걸로 좀 충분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그리고 만약에, 만약에 존 볼턴 보좌관이 호르무즈 파병 요청을 했다면 사실 그 파병을 하려면 국회 동의가 있어야 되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국회 협조를 구하려면 야당의 협조를 조금 먼저 구하고 야당의 기류가 어떤지 좀 읽어볼 그런 실익이 좀 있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예, 허만섭 부장, 예, 말씀하십시오.
네, 존 볼튼 보좌관이 그 나경원 원내대표를 먼저 만났다는 것에는 저, 제가 생각하기에는 상당한 정치적인 메시지를 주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어, 그렇습니까?
그것은 뭐냐면, 예, 상식적으로 생각하면, 아, 청와대나 지금 그 혹은 국방부보다는 속, 그 속마음으로는, 속마음으로는 자유한국당이 미국에, 미국에게는 더 우호적이고 미국, 미국하고 더 코드가 맞다.
예. 예.
뭐 이런 메시지를 은연중에는 주려고 한 것이 아닌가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 것이고요.
예.
한미동맹과 관련해서 존 볼튼은 한미동맹, 군사동맹, 그리고 북한에 대한 강력한 제재 이런 것을 굉장히 어, 선호하는 매파라고 할 수 있는데 그런 부분에 있어서의 어떤 대북 정책이라든지 한미동맹과 관련된 정책에 있어서도 자유한국당이 지향하는 것과 지금 존 볼튼이 지향하는 것이 굉장히 일치하는 부분이 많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존 볼튼 입장에서는 나경원 원내대표를 좀 기분 좋게 이렇게 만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또 아까 지금 말씀하셨듯이 만약에 파병을 하게 된다면요, 국회에서 동의를 받아야 되는데 어, 옛날에 그 이라크 파병할 때요. 그, 그 당시에 열린우리당 의원들은 절반 정도 반대를 했는데 당시에 이제 새누리당인가요? 거기서는 그 의원들이 거의 대다수가 그 찬성을 해서 그 파병안이 통과가 됐습니다.
예.
그래서 이 호르무즈 해협 파병 같은 경우에도 자유한국당의 어떤 그런 지지라든지 어, 지원이 꼭 필요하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알겠습니다. 관련해서 또 한 번 유튜브 실시간 댓글이 왔는데요. 속도감 있게 읽고 다음 주제를 좀 가봐야 될 것 같습니다. 뭐 <laughs> 약간 풍자하는, 뭐 대마도 횟집을 가냐라는 풍자 섞인 댓글도 있고요. 이순신 장군 좀 뭐 그만 팔아먹어라. 예, 또 있나요? 예. 거북선 횟집에서 밥 먹으면 일본을 이길 수 있나요? 뭐 좀 의미심장, 글쎄 좀 실효적인, 뭐 실질적인 대책을 내라 라는 뭐 약간 따끔한 댓글까지 이번 주제 만나봤습니다. 긴 시간 외교안보 이슈부터 볼턴 보좌관의 방한 그리고 거북선 얘기까지 정리해봤습니다. 다음 주제 오랜만에 서초동으로 가보겠습니다. 주제 같이 확인해 보시죠.